드디어 사박 오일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.
왜 드디어야? 왜 드디어?
왜 드디어냐면 우리가 드디어 집에 가니까. 수친이 보러 가야 되니까. 자, let's go 밥 먹으러 갑시다.
카페 카페.
영상 마무리해야지.
영상 마무리가 아니라 밥 먹으러 간다고. 가자, 빨리 밥 먹어.
아페 아페 짜잔.
오, 예전에 마닐라에서 이 비행기 똑같은 거를 어, 그때 한 사만 원 주고 샀는데 여기서 칠천오백 원 주고 샀습니다.
이 층.
<laughs> 똑같은 걸.
일 층.
어찌됐든 그때 눈탱이 맞았다고. 어, 보라카이 영상을 보면은, 아니 해외 영상 보통 보면은 신나가지고 출발해서 도착해서 노는 영상밖에 없는데 저희는 확실하게, 예, 집에까지 가는 <laughs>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마지막 날 아침이고 밥을 먹고 다 준비해서, 어, 샌딩 픽업을 타고 집에까지 가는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요.
잘생기다. 저거. 살짝 커.
아, 마지막 날 아침에도 날씨가 되게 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잘 주무셨어요? 안녕히 주무셨어요? 네. 잘 잤어? 한개 잘 잤어? 많이 먹어도 이제 저녁까지 못 먹어 우리. 사박 오일 잘 놀다 갑니다. 이게 뭐야?
노란 수.
노란 수박? 뭐라고? 됐어? 는 이제 한국으로 조심히 잘 돌아가겠습니다. 잘 놀았습니다. 안녕해.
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
저는 한 시간 후에 체크아웃하고 이곳 시간으로 아홉 시까지 픽업 sending이 오기로 해서 지금부터 이제 빨리 씻고 짐 정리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체크아웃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고 해요, 이쪽은. 그래서 차는 픽업 sending 차는 아홉 시에 오고 저희는 여덟 시에 체크아웃을 할 예정입니다.
왼쪽은
자, 우리는 짐 정리를 하고 이제 체크아웃을 하러 갑니다.
가고 있습니다.
자, go go go.
바이바이.
잘 있어. 라군 리조트. 잘 놀다 간다.
어, 이게 파란색, 이게 화이트 비치네, 도훈아. 물 빠진 게. 우와, 대박. 야, 드디어 봤어, 화이트 비치. 와.
나 물 담가볼래.
안 돼, 물 담궈 보는 건 안 돼, 도훈아. Oh my god. 와, 드디어.
우리가 배 타고 저쪽까지 갔었는데.
아니, 원래 이런 데였구나. 이거를 오 일차 만에 보네. 도훈아, 그지?
응. 대박. 아빠, 우리 저기로 배 타자.
네, 파궁입니다. 어, 제주도가 더 좋다고 얘기했었는데 제주도 맛이 좋네요. 네, 화이트 비치가 드디어 봤어요. 와, 원래 이렇게 잔잔하면은 저 멀리까지 걸어 나갈 수가 있었네요.
이거 해파리 아니에요?
와.
뭐 해파리 아니야?
지금 체크아웃을 하고 지금 픽업 sending 차량을 기다리고 있는데, 아, 가기 전에 저희 같이 온 형님께서 너무 좋다고 한번 가보라고 그래서 지금 와봤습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첫날부터 이랬으면 아주 좋았을 걸. 아쉽네요. 아무튼 정말 그림에 나오는, 영상에 나오는 화이트 비치를 보고 간 게 너무 좋습니다. 예. 아, 우리는 이제 보라카이에서 공항으로, 아니 한국으로 출발합니다. 한국으로 갑시다. 한국에서 봐요. 안녕. 잘 있어 보라카이. 안녕. 픽업 sending 차량을 타고 이제 항구로 이동합니다. 지금 저 일행들은 뒤에 앉아 있고 저는 여기서 시원하게 가고 있습니다. 앞좌석에서. 갑자기 비가 옵니다.
야, 이거 첫날 오는 날 비가 엄청 왔는데 가는 날도 갑자기 이렇게 비가 오네요. Good vibe인가 보네요.
지금
앉으래 여기. 가자. 따라가, 따라가. <laughs>
터프하게 드셨네.
아, 여기는 저, 저번, 저번보다 훨씬 낫네, 타기가. 색깔 이쁘다. 깨끗해. 오, 물 색깔 봐. 물 색깔 너무 이쁘다. 그지? 물 엄청 깨끗하지?
이런 데서 스노클링 해야 돼.
저기가 우리가 내렸던 곳. 아까 거기 탄 한 십 분 달려서 항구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여기 다행히 출렁다리가 아니라서 너무 다행입니다.
차 타고 한 시간을 나.
국내선 비행기네, 까띠클라.
네, 저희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표정이 왜 이래? 도착해서 앞으로 왔습니다. 저희는 잠깐. 이제 입국 심사장에 들어왔고 출국, 아, 출국장까지 들어왔습니다. 이제 도착해서 아이들 목마르다고 그래서 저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포카리를 좀 샀습니다.
애들 먹이려고. 아니,
언제 갖고 왔어요?
뭐 언제 갖고 와? 너 같이 먹어, 같이.
신기하지, 삼촌. 음, 맞다. 어, 엄청 뜨겁다. 제주도가 지나갑니다. 제주도가 한눈에 보이네요. 인천 에어포트. 이번 여행 재밌었어? <laughs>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?
저요? 배 타는 거요.
어, 배 타는 거? 잘했지. 지원이가 배 탄 게 제일 재밌었대, 이번 여행에서. <laughs> 한결이는? 한결이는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? 어?
저쪽에 있어.
한결아,
언니 언니.
한결이 뭐가 제일 재밌었어? <laughs> 저희는 드디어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
공항에 왔어.
이제 천안으로 내려가서 이제 식사를 하고 여행 마무리를 가족들과 같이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마무리.
안녕.
밥, 공깃밥, 공깃밥도 네 개.
저기 애기들.
애기들? 냉면이래.